좌여사님 양념게장 퀵으로 불러서 먹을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토바이 잘 와야 될 텐데.
아니, 근데 승관이는 지금 퀵, 퀵 그거 부탁했대.
엄마한테?
엄마 게장. 승관아 뭐 온 건가?
오셨네요.
뭐 시켰어? 뭐야?
어머니 어머니 게장? 와, 미쳤다. 이거는 경쟁이 아니야, 더 이상.
어머니, 어머니 게장이라고?
이거는 이건 반칙이야.
반칙이지, 이건. 이건 솔직히 옐로 카드 아니냐?
신년부터 이렇게 월등히 앞서가도 되나?
넌 장이지, 장.
네, 그 그 좌여사님 양념게장 꽉 찬 양념게장입니다.
부장.
그러니까 양념게장. 게장.
양념게장.
네, 양념게장.
아, 직급이 뭐라고 했지?
양념게장.
양념게장?
이걸 뭐 어떻게
양념게장은 약간 맛있네 같은 거라서.
좌게장입니다.
어. 맛있네.
아, 맛있네.
뭐든 할 수 있어.
어머님, 어머님 양념.
좌게화씨 아들 좌게장입니다.
아, 뭘 못하겠네.
알겠네.
건들 수가 없어, 이거.
어, 좋네.
맛대 맛 가자. 맛대 맛.
맛대만 뭐야?
예를 들면 디노 이제 할머니의 간장게장 어. vs 저희 어머니 양념게장.
승관이 양념게장.
출마하는 자체가 두 개가 너무 다 맛있기 때문에
너무, 너무 맛있지.
아니면 우리는 블라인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.
먹는 과정까지.
이거 이름 다 가리고.
형들이 승관이 형 어머니랑 우리 할머니 게장을 못 맞추면 우리가 모두 죽어!
어.
어? 좌여사님의 게장은 무조건 일 번.
이길 수가 없어. 잘 먹었습니다.
축하합니다.
Yes.
위기는 넘기셨군요.
와! 엄마! 엄마! 좌여사님 사랑합니다.
난 일 번이 제일 맛있고 일 번 같아.
나도. 나도.
나도.
나도 그래서 일 번이 제일 맛있어서 일 번이야 사실.
아, 감사. 아, 엄마 성공했다. 엄마, 엄마 흑백 요리사 나가자.